저희 오늘 어디 가요?
등산하러 가볼까 합니다.
네. 등산이라고 해도 되나 오늘은?
여기 집 자체가 이제 등산 정상이어가지고.
<laughs> 그렇지. 근데 여기가 거의 정상이긴 한데.
근데 여기는 좀 비정상이에요. <laughs> 제 집 근처에 있는 산이 있거든요. 그렇게 큰 높은 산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언덕? <laughs> 아니, 어쨌든 운동 겸 등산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laughs> 저희 집을 이렇게 하산을 먼저 해야 돼요. 여기 있는 산에 갈 건데 일단 내려가야 돼요. <laughs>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기.
혼자 뭐 하는 거야?
I like you, homie.
Call me.
근데 왜 혼자 선글라스 꼈어?
너무 눈부시니까.
아내는
나는 안경 안 좋아해.
선글라스는 좋아해.
진짜? 그냥 하나도 없잖아. 내가 안경을 빈티지 좀 레어 아이템 줬거든요, 리사한테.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집에서. 그냥 불쌍해가지고.
어디 있어 지금?
케이스 안에 자고 있어. 겨울잠.
<laughs> 이 길이 등산로의 첫 길입니다.
Let's go. <laughs> 그냥 갈 거야. <laughs>
Let's go! 근데 있잖아요. 며칠 전에 제가 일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저녁에 제가 딱 들어왔을 때 저녁밥을 해준다고 했어요. 이번 연도 처음 요리해준 거였거든요. 근데 요리하면서 발을 이렇게 다쳤어요. <laughs> 이게 물집이 이렇게 커요.
물집 화상을 입었습니다. 아내를 위해서 열심히 요리를 했더니 이렇게 됐고요. 덕분에 설거지는 요즘 좀 안 해도 되는 게 돼가지고.
진짜. 원래 제가 요리하고 오빠가 설거지. 그래서 제가 요즘 둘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해달라고 안 하려고.
<laughs> 네, 좀 높아요 이제. 오? 오.
근데 가을이긴 하다, 그치? 어디를 택할래요?
<laughs> 높은 쪽으로.
여러분들의 선택은?
아, 저기요, 저기요.
이야, 조금 깨는 거는 되게 열심히 등산하고 있는데.
아이.
하이치.
그것도 정상보다 높은 곳에 아파트 있어가지고 조금 깹니다. 예.
더운데?
나도.
청춘이다. 아이고, 재밌었어요. 아이고, 소화시켰어요.
<laughs>
난 어려운 길로. 사람과 좋은 사람만 가는 거.
그 신발 어디서 사셨어요?
쿠팡 10,000원짜리.
<laughs> 진짜 광고하지 말라고. 아, 그래도 빨리 햇빛 좀 받고 싶다.
아, 4시에 나와서 햇빛 받고.
<laughs>
아, 원래 저기서 라면 먹을까 했는데.
라면 그물 어디다 버려.
다 마셔야지.
와, 진짜.
이 사람은 라면 먹으면서 국물을 안 먹어.
컵라면 때는 그치. 몸에 겁나 안 좋더라고. 설마 여기가 정상이야? 여기 꼭대기였구나.
여러분, 끝났어요.
이제 하산하자.
정확히 20분 됐거든요.
아, 여러분 이제 몇 주 후에는 이제 월드컵이 열리는 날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벌써 4년이 지났군요. 그 생각에 내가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월드컵을?
그렇지. 아, 근데 그때는 우리가 없지 여기에.
정신이 없잖아. 그럼 저희 어딨죠?
비밀이지.
네.
기대해보세요.
예!
<laughs> 기대됩니다.
월드컵이?
온도 차이 장난 아닌데 지금 괜찮을까? 물론 한국을 응원하시겠지만 리짜리짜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같이 또 일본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니.
네, 핸드폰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딱 한마디만 할게.
네네네.
<laughs>
리사 나도 한마디만 할게.
그러면 내가 라스트로 한마디만 할게.
오케이.
<laughs>
나도 라스트 한마디만 할게.
이게 어떻게 있지?
진짜 쓸데없이 놀아.
그리고 근데 이렇게 걸었는데 칼로리가 일단 63칼로리.
<laughs> 아, 진짜로?
과자 하나도 안 돼.
진짜?
응. 여러분 까치산을 등산하시면 60칼로리만 소비된다는 점.
60층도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활기차네.
가와이.
우리 여기서 뭐 해볼까?
그러게.
궁금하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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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깜짝아.
왜?
<laughs> 이게 정성이지.
<laughs> 아오, 정상 느낌 난다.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도 좋아요. 그래서 저도 같이 온답니다. 이 애기랑.
<laughs> 오늘은 60칼로리 빼는 브이로그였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여러분들도 남은 올해 더 건강하시고요.
하나,
둘, 셋. 좋아.
뭐하냐고.